네, 반갑습니다. 아고리언 여러분. 어, 저는 덕수궁 앞에 대한문 광장에서 단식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곳은 우리 국민들이 시민의 광장으로 다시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그동안 일 년 삼 개월 남짓한 이명박 정부 아래에서 정말 민주주의가 극단까지 파괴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작년에는 이명박 정부가 촛불의 목소리를 듣지 않더니 올해는 말할 자유도 빼앗았습니다. 모일 자유도 빼앗았습니다. 용산에서 다섯 분의 철거민들이 돌아가셨고 박종태 열사가 돌아가셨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드디어 전직 대통령까지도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이런 지경까지 왔을 때는 우리 국민들 더 이상 참기 어렵다. 이제는 이 울분이 터져나올 지경이 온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가 참지 말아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머뭇거릴 때도 아니고 그리고 나 하나쯤이야 하고 생각할 때도 아니고 이제야말로 우리 국민들이 다 같이 좀 모여서 정말 좀 바꿔보자. 이명박 대통령 이대로 가서는 지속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시고 국정지도를 바꿔야 한다는 것에 우리가 목소리를 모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뭔가 좀 바꿔놓고 그 다음에 좀 차근차근 이야기 해봅시다. 그러면 그 과정에서 아직도 장례조차 치르지 못하고 있는 화물연대 박종태 열사의 고귀한 죽음도 우리가 제값을 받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명박 정부 치하에서 말할 권리를 뺏겼고 또 모일 권리도 뺏기고 있습니다. 표현의 자유마저 억압당하는 이 정부 치하에서 앞으로 우리가 이 정부의 국정 기조를 바꾸지 않는다면 앞으로 우리에게 올 것은 인터넷에 대한 표현의 자유의 규제, 그리고 광범위한 경찰력의 사용, 바로 들을 권리도 말할 권리도 모일 권리도 없이 억압당하는 것이 우리의 앞날이 되지 않을까 매우 걱정스럽습니다. 아고리언 여러분들께서 그런 말할 권리를 되찾기 위해서 온라인에서 또 오프라인에서 나서주시리라 믿습니다. 지금은 무엇보다 나설 때입니다. 인터넷에서 또 가족들과 또 직장에서 또 거리에서 함께 나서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룰 수 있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함께 가겠습니다. 함께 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